배설 관리. 화면을 따라가면서 시스템이 시키는 대로 입력한 다음 저장하세요. 여기에 자동으로 표시된 시각은 저장 버튼을 누른 시각입니다. 제공 시각을 직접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배설 방법은 여기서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일일 수급자 상태 메뉴에서 하시기 바랍니다. 급여계획 버튼을 누르면 급여 제공 계획에 장기 요양 필요 내용을 보여줍니다. 등록된 내용은 급여 제공 기록지에 반영됩니다. 여기에 표시된 숫자는 지금 현재 등록된 배설관리의 건수입니다. 이 횟수는 소변 횟수이고 이 횟수는 대변 횟수입니다. 감사합니다.